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후 첫 국정브리핑을 열고 포항 앞바다에 140억 배럴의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140억 배럴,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5배에 해당하는 가치라고 하는데요. 구체적인 결과는 내년 상반기쯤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조태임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첫 국정브리핑에서 예상하지 못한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최대 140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과가 나왔고 유수 연구기관과 전문가들 검증도 거쳤습니다.
140억 배럴은 천연가스 최대 29년, 석유는 최대 4년 넘게 쓸 수 있는 양으로 원유 가스 가격을 감안하면 1조 4천억 달러의 수입 대체 효과가 예상됩니다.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과도한 기대감을 줄 수 있어 조심스럽다면서도 삼성전자 시총의 5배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추정치일 뿐 석유가스전 개발은 물리탐사, 탐사시추, 상업개발 등 3단계로 진행되는데 이 가운데 첫 단계인 물리탐사를 통해 결과를 도출했다는 겁니다. 실제 매장 여부와 어느 정도의 양이 있는지 등은 시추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시추공 하나를 뚫는데 보통 1,000억 원이라는 막대한 비용이 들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최소 5번의 시추를 예상하고 있지만 상황에 따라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 연말부터 실질적인 탐사를 시작해 내년 상반기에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만약 성공한다면 2035년에 석유 가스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CBS 뉴스 조태임입니다.
포항 앞바다에서 석유와 가스 매장 가능성을 분석한 미국 액트지오의 빅토르 아브레우 박사가 오늘 오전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정부는 액트지오에 대해 세계 최고 수준 심해 기술평가 전문 기업이라고 소개했지만 신뢰성에 대한 여러 의문이 제기되면서 대표가 직접 한국을 찾은 겁니다. 조태임 기자가 전합니다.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대한 물리탐사 심층 분석을 담당한 액트지오의 대표 빅토르 아브레우 박사가 오늘 오전 11시 30분쯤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석유 매장 가능성을 밝힌 지 이틀 만입니다. 아브레우는 기다리고 있던 취재진과 짧은 기자회견을 했는데 한국에서 제기되는 의혹들과 관련 명확한 설명을 하기 위해 한국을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So then I come here to discuss with NOC what's the best way for us to approach this and actually give better or more clear responses
한국 국민들에게 더 명확한 답변을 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무엇인지 논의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석유 개발 사업의 경제성이 높은지를 묻는 질문에는 그렇다라고 짧게 답하면서 비밀 유지 협약을 근거로 더 자세한 설명은 어렵다고 덧붙였습니다.
for the people. This is very, very important project.
아브레우 박사는 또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지금까지 심해는 깊이 연구된 적이 없었다. 새로운 자료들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정면 돌파 의지를 내비친 것으로 보입니다. 아브레우 박사는 모레 금요일 오전 정부 세종청사에서 기자간담회를 갖고 결과 설명을 비롯해 여러 의문점에 대한 답을 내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아브레우 박사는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거대 프로젝트를 감당하기에는 소규모로 운영돼 신뢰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에 사업 전략이 민첩하고 유연하게 움직이는 것이라며 이 분야의 최고 회사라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CBS 뉴스 조태임입니다.
동해 심해 석유가스 매장 분석을 담당한 미국 액트지오의 그 대표가 오늘 세종정부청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여러 의혹에 대해 답했습니다. 소규모 회사인데다가 회사 주소지가 일반 주택이라는 점 때문에 신뢰성에 대한 여러 의혹이 제기됐었는데 아브레우 대표가 어떤 답을 내놨을까요? 산업부 조태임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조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액트지오 회사와 관련해 1인 기업이다, 유령 회사다 여러 의혹이 제기됐는데 오늘 아브레우 대표가 이에 대해서 어떻게 해명했나요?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월요일에 포항 영일만 일대 140억 배럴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양의 석유가스 매장 가능성을 공개하면서 세계 최고 수준의 심해기술 평가 전문 기업에 맡겨서 나온 결과다. 그곳이 액트지오라고 하면서 이제 이 회사에 대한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네.
근데 이제 회사 정보를 검색해 보니까 회사 인원도 한 10명 미만의 소규모 회사고 또 회사 주소지도 휴스턴의 한 가정집으로 나오다 보니까 과연 믿을 만한 곳이냐 이런 의혹이 이제 제기됐던 건데요. 이 휴스턴 집이 아브레우 대표의 자택 주소가 맞느냐 오늘 이 질문이 나왔거든요. 여기에 대한 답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The answer is yes. The design of the ACTGeo is to be a new breed of consulting companies.
대답은 그렇습니다. 액트지오는 컨설팅 업체로 컨설턴트 기반이 되는 곳입니다. 우리가 일할 때 필요한 건 컴퓨터, 소프트웨어, 카메라밖에 없습니다.
The only thing that we need to do our job is computers, software, and a camera.
같이 일하는 사람들은 전 세계 각지 흩어져 일하고 있습니다.
So my team is spread around the world.
네, 이 업계에서는 소규모 업체들이 이렇게 대규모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일이 일반적이라고 답했는데요. 그러면서 파키스탄, 미얀마, 브라질, 볼리비아 등 다양한 국가에서 이 심해 프로젝트에 참여한 이력을 공개하면서 이제 불신을 좀 덜려고 했습니다.
네.
한국석유공사 측도 이제 분석업체 선정 과정에서 네 곳이 경쟁 입찰을 참여했는데 이 가운데 기술, 가격적인 면을 고려해서 액트지오사를 낙찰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어제부터 새롭게 제기된 의혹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세계적인 석유개발 업체인 호주의 우드사이드사가 한국의 심해 유전 가능성에 대해 장래성이 없다고 보고 지난 1월 철수했다는 사실인데요.
네, 네.
그렇다 보니 막대한 돈을 들여서 해도 되는 사업이 맞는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석유공사 측이 답을 했는데 호주 우드사이드사가 판단한 자료와 그리고 액트지오가 판단한 자료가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그 석유공사 측의 설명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대규모 3D를 해놓고 충분한 평가를 하지 못하고 이미 철수를 하겠다는 의사를 통보를 했는데요. 그 배경을 보면은 BHP사와 이미 그 합병 논의가 지속되고 있었던 것으로 이해를 되고요.
네, 그러니까 우드사이드사가 예정보다 일찍 철수를 하면서 충분히 심층 분석을 하지 못한 상태였다, 이 설명입니다. 그래서 석유공사 측은 우드사이드사가 철수한 이후에도 여기에 대한 심해 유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따로 대규모 3D 탐사를 했다고 하고요. 그 결과 울릉분지 전체 이제 3D를 볼 수 있는 자료를 확보했고 이 자료를 액트지오사에 이제 의뢰를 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우드사이드사의 답을 드려야 저희가 확실하게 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어제 메일을 보내보게 됐는데 아직 답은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근데 여기서 드는 가장 큰 궁금증은 과연 석유 가스 매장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은 어쨌든 20%라고 얘기한 상태고요. 이 석유가 발견되는 곳에 이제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기반암, 저류층, 덮개암, 이제 트랩이라는 이 네 가지를 갖춰야 되는데 쉽게 설명하자면은 석유와 이제 가스가 모여 있을 만한 지층 구조가 필요하고 이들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한 이 덮개와 돔 구조가 필요합니다.
네.
근데 동해 심해에서 이 구조, 유망 구조가 발견됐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긍정적인 면만 있으면 좋겠지만 리스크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분석을 통해서는 탄화수소를 발견하지 못했다고요. 그러니까 이 탄화수소가 뭐냐면은 플랑크톤들이 죽어서 땅에 묻히고 이제 오랜 기간 거치면서 탄화수소로 바뀌는데 이 탄화수소가 석유와 가스의 그 생성 원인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지금까지 탐사를 통해서는 이 탄화수소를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탄화수소 부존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은 지금으로서는 시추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발견 가능성으로 제시한 확률 20%에 대해서는 그래도 양호한 편이라고 오늘도 이제 설명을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전제를 단 건 80% 실패 확률도 있다, 이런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부분도 아브레우 대표의 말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20% is very good in a frontier basin.
20%의 성공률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가이아나의 리자는 성공 가능성이 16%였습니다.
JICO's of Liza pre-drill was 16%.
오해하면 안 되는 건 20%의 성공 가능성이 있다는 말은 80%의 실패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The answer is, don't get me wrong, it's still risky. It's 20%, meaning there's 80% chance that it will not work.
네. 오늘 기자회견에서 또 짚어볼 만한 점이 있나요?
네, 오늘 회견에서 이제 대통령이 시추도 하기 전에 이런 발견 가능성을 발표하는 게 좀 흔한 일이냐, 이례적인 일이냐 이런 질문이 나왔는데 아브레우 대표는 미국 오바마, 트럼프 전 대통령 사례를 들면서 이례적인 일은 아니다 이렇게 답을 했고요.
네.
산업부에서도 요 설명을 좀 보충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석유가스가 발견됐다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일이고 또 수입 대체 효과가 크기 때문에 국민 경제에 미친 영향이 크다고 보고 이걸 국민들께 알리려고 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으로 그동안 제기된 의혹이 완전히 풀렸다고 볼 수 있을까요?
사실 이렇게 들으면서도 아직 해소가 됐다 이렇게 고개를 갸웃하게 되는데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워낙 전문적인 영역인데다가 정부에서도 이거 에너지 안보 문제다, 기밀이다 하면서 다 밝히고 있지 않고 있거든요. 오늘 질문 중에서도 액트지오사 말고 다른 업체에 의뢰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큰 프로젝트를 한 곳에만 맡기는 게 맞느냐 이런 질문이 나왔는데 석유공사 측 답변이 기밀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보통 여러 곳에 의뢰하지 않는다. 한 곳에만 의뢰하는 게 일반적인 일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실 저희 상식과는 좀 다른 답변이죠.
그렇죠.
그리고 또 액트지오사의 결과에 대해서 국내 전문가들과 기관들의 교차 검증을 했다고는 했는데 그분들 명단도 지금 공개하지 않고 있고요. 또 각 회사마다 사정은 다르겠지만 우드사이드사가 왜 포기하고 나갔는지, 경제성이 있었다면 계속 했을 텐데 왜 나갔는지에 대한 설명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정치권으로까지 논란이 확장되는 모습인데 더불어민주당은 아브레우 대표 기자 간담회 이후에 신뢰성 논란이 끊기지 않고 있다면서 그동안의 논의 과정을 공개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산업부 조태임 기자였습니다. 동해 심해 석유 가스전 분석을 담당한 액트지오의 전문성을 놓고 여러 의혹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적극 해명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올 11월에는 시추를 시작해 내년 상반기에는 결과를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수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포항 영일만 일대 석유가스전 탐사와 관련한 의혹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탐사 시추 성공률 20%에 대해서는 구조와 분석 방법이 유사한 가이아나 유전 성공률이 16%였던 점을 감안하면 동해광구는 충분히 시추를 시도해볼 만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최남호 2차관입니다.
저희는 진짜 이거는 꼭 탐사를 해봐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앞서 동해 탐사 사업에서 철수한 호주의 우드사이드사는 인수합병 등 내부 사정으로 철수했을 뿐 사업성을 이유로 철수한 것은 아니라고 전했고, 액트지오의 법인세 미납 등에 대해서는 단순 착오 문제로 업체 전문성과는 무관하다고 해명했습니다. 정부는 액트지오의 빅토르 아브레우 대표의 전문성을 상세하게 설명하며 액트지오사와 전문가 검토 등을 거쳐 다음 달 정확한 시추 위치를 정하고 12월 말 중 시추에 나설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런 시추 작업을 통해서 저희가 획득한 자료를 또 추가적으로 한 3개월 정도 검토를 한다는 전제하에 내년 상반기 정도에 1차 시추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또 기존에 설정한 세계 광구 제한에서 벗어나 액트지오사와 정부가 추려낸 7개 유망 구조를 바탕으로 광구 재설계에도 나설 예정입니다. 재설계된 광구를 바탕으로 해외 투자 유치를 검토할 예정인데 복수의 해외 기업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고 정부는 전했습니다. CBS 뉴스 김수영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중점적으로 추진해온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의 1추 시추 작업이 완료된 가운데 이른바 대왕고래로 알려진 유망구조의 경제성이 없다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정부는 대왕고래의 추가 시추 계획도 없다며 사실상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이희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6월 윤석열 대통령은 예정에 없던 첫 국정브리핑을 열고 포항 앞바다에 140억 배럴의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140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과가 나왔고 전문가들 검증도 거쳤습니다.
성급한 발표라는 우려가 나왔었는데 그 우려가 현실이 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른바 대왕고래라고 불린 유망구조에 대한 1차 시추를 진행한 결과 석유 부존을 설명할 가스 징후가 일부 있었지만 그 규모가 경제성을 확보할 수준은 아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대왕고래 유망구조와 관련한 추가 시추 등 탐사는 진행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대왕고래 경제성이 없다는 것으로 사실상 실패를 인정한 겁니다. 현재 동해 심해에는 대왕고래 외에 6개의 유망구조가 더 있는데 가장 기대를 걸었던 대왕고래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나머지 시추 계획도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계획한 해외 투자 유치가 제대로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앞서 국회가 동해 가스전 개발 예산을 전액 삭감하면서 정부는 나머지 6개 유망구조에 대해 해외 투자 유치를 통해 시추를 진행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바 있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다른 해외 유전들도 수십 차례 시도 끝에 성공한 사례들이 있다며 국민이 허락해 주시면 계속 이어가는 것이 자원개발 생태계 유지에 좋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추 사업의 동력이 약화될 전망이어서 전체 프로젝트 추진에 대한 찬반 논란과 정부 책임론 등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이희진입니다.
경제성이 없는 것으로 결론이 난 동해 심해 가스전 사업, 일명 대왕고래 1차 시추 결과를 두고 정치권이 공방을 벌였습니다. 국회에서 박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왕고래 사업 관련 경제성 확보가 어렵다는 1차 시추 결과에 국민의힘은 더 시추해야 한다며 다소 의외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7개 유전구 중 1개를 시추한 결과인 만큼 실망할 필요가 없다며 후속 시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입니다.
나머지 7개 부분도 지하자원이 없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자원을 개발한다는 차원에서 계속해서 시추를 해야 된다는 것이 저희 당이고 정부의 공식 입장입니다.
다른 지도부 의원들도 섣부른 정치적 공격은 자제해달라며 오히려 민주당을 향해 역공에 나섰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대국민 사기극이 드러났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특히 대왕고래 예산 삭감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명분이기도 했는데 더 큰 사기극이 아니냐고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민석 최고위원입니다.
윤석열은 그 사기극 예산이 깎인 것을 대표적 계엄 명분의 하나로 내세웠습니다. 사기극을 명분으로 더 큰 사기극을 벌인 겁니다.
이런 가운데 대통령실 역시 남은 6개 공구에서도 탐사를 계속해야 한다고 밝히면서 사업 중단 여부를 놓고도 논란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CBS 뉴스 박희원입니다.
지금까지 CBS 박지환의 뉴스톡이었습니다. 노컷으로 보는 뉴스의 새로운 기준, 지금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고 함께하세요.